머릿속에 온통 노래 생각으로 가득 찬 남자가 있다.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노래를 부르며 봉사활동을 하는, 자신의 노래를 들려줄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찾아가는 가수. 때로는 함께, 때로는 누군가를 위해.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하는 싱어송라이터 신도영의 일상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자. 저녁 5시, 많은 사람들이 퇴근길에 오르는 시간. 지하철 한 구석에서 작은 콘서트가 열렸다. 그곳에서 싱어송라이터 신도영 씨를 만날 수 있었다.
오늘 이렇게 급작스럽게 잡힌 공연인데 여기 지금 지하철 이동 통로에서 문화공연, 일종의 문화공연인데 지나가는 사람들 앞에서 저희 노래 홍보도 하고 좋은 시간 보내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룹 네이처의 리더이자 작곡가인 도영 씨는 다수의 싱글과 정규 앨범도 2집까지 낸 10년차 베테랑 가수. 대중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으로 다가오지만 그의 노래들 중에는 일반 대중들의 귀에도 익숙한 노래들이 꽤나 많이 있다. 매년 활발한 공연 활동으로 많은 팬을 보유한 가수이지만 그는 자신을 부르는 무대가 있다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완벽한 공연을 위해 준비는 항상 세심하게 한다.
하나, 둘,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셋.
리허설 무대인데도 바삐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까지 사로잡는 매력적인 보이스. 사실 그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메트로 아티스트로 활동한 경험이 있다.
아, 2010년도에 메트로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같이 공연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봉사 공연으로 많이 했었고요. 그 수익금으로 소년소녀 가장 돕거나 많은 좋은 일에 활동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악을 통해 많은 봉사활동도 하고 있는 도영씨. 음악은 그에게 새로운 인연도 함께 선물해준다.
제가 예전부터 남녀 듀엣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근데 로망이 있었는데 이번에 오디션을 통해서 뽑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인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공식적으로는 첫 공연이긴 한데 오늘 처음 맞춰봤어요. 그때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원래 네, 잘 떨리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오늘 또 처음 해보는 거고 해서 사실 좀 긴장이 되기는 해요. 네, 근데 워낙 잘하시니까 그래도 많이 도와주실 거라 믿고 네, 잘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공연 어떻게 보면 처음이니까 긴장하지 원래 하던 대로 워낙 실전에 강한 사람이니까 네, 파이팅 하자고.
네. 네.
자, 파이팅!
네. 화이팅!
파이팅!
새로 결성된 그룹 네이처가 파이팅을 외치는 사이 공연이 시작되었다. 감미로운 선율에 갈 길을 멈춘 사람들. 수백 수천 번의 공연을 한 그이지만 순서를 기다리며 듣는 관객들의 박수 소리는 그를 더욱더 긴장하게 만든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네이처의 손빛나라고 하고요.
무대에 올라있는 멤버보다 더 긴장하는데
It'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h, it's for the only one I see.
곧이어 울려 퍼지는 달콤한 목소리. 관객들도 흥겨운 호응을 해주고 그제서야 흐뭇한 미소를 짓는 도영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오늘 네이쳐 여기 분당선에서 지금 주최하는 수요 예술무대 지금 초대받아서 저 오랜만에 이렇게 지하철 무대에 섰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의 모습과는 반대로 능숙한 멘트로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데 성공.
처음 한번 저희 홍일점이죠. 저희 손빛나 양이 좀 진행을 해봤는데 어때, 노래 들으실만 하세요? 네, 오늘 저 혼자 대답하는 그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되게 달콤한 노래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로운 멤버와 처음으로 함께 무대에 올라 호흡을 맞추는데 부족한 연습 시간 때문에 걱정이라던 두 사람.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좀 전까지만 하더라도 박수를 그냥 구걸하듯이 했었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자, 앨범을 들려고 하는데
센스 있는 도영씨의 앨범 선물을 가지기 위한 즉석 팬들의 경쟁.
여러분 목소리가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결국은 가장 호응이 좋았던 분에게 돌아갔다.
자, 저희가 다들 아실만한 곡으로 마무리곡 하고 오늘 수요 예술무대 네이쳐 공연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소개되며 화제를 모았던 네이처의 대표곡으로 마무리.
저 파란 하늘 구름 위로 세상을 밝게 비춰주는 햇살처럼 환한 미소가 좋은 그대 있어 지금 난 행복합니다.
저희 항상 하는 공연보다 너무 반응이 없어가지고 걱정하긴 했는데 목이 쉴 정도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아무튼 너무 수고 많았고 그리고 오늘 첫 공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기분 좋습니다. 네. <laughs>
쓸 때 때로는 마음 아파
시작과 끝을 노래로 한 첫 만남.
지금처럼 나의 곁을 지켜준 그대가.
며칠 후 도영씨의 집을 찾았다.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게 나갈 채비를 하는데
예식, 결혼식 예식만 지금 세 군데인데 따닥따닥 다 붙어 있어가지고 오늘 딴 날보다 더 일찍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는 이렇게까지 치장 안 하는데 오늘은 또 날이 날이니만큼.
매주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른다는 그의 주말 아침은 항상 바쁘다. 30대 남자의 방이라고 하기에는 깔끔하게 정돈된 방. 벽에 붙여져 있는 친구들과의 많은 사진들은 음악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기로 유명한 그의 따뜻한 성격을 잘 보여준다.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진 편지에는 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설날 때 아버지가 세뱃돈과 함께 주신 거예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되게 무뚝뚝하신 분인데 확실히 나이가 드신 것 같아요. 올해 처음부터 저런 편지를 받았는데 읽어 내려가면서 막 사랑한다는 얘기도 있고 오히려 제가 못했던 말들을 아버지가 해주셔가지고 되게 기분이 묘했습니다. 또 얼마 전에 이거는 엄마가 저기 보시면은 뒤에 에어컨 하나 달아주셨어요. <laughs> 여기가 많이 덥다고. 그래서 그거 달아주시면서 그러면서 또 편지 써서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어디다 놓고 다니는 것보다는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항상 마음속에 좀 더 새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붙여놨습니다.
문 옆에 붙여진 편지는 도영씨가 외출할 때마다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준다. 사랑 노래만 부르는 도영씨의 따뜻함은 부모님에게 나온 것이 아닐까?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네, 오늘 그 예식장 가는 길인데 첫 예식이 양재동 쪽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 가고 있습니다.
주말이 더 바쁘시겠어요?
네, 보통 금토일이 제일 바쁘고요. 지금이 또 이제 결혼 성수기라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제일 피크죠. 피크면서 제일 바쁠 때죠.
주말이면 도영씨의 자가용은 항상 지하철이다.
지하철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서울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워낙 급박한 예식이 되게 많아요. 예식이 막 1시간 단위로 계속 있다 보니까 서울 교통으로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 교통이 제일 빠르고 정확합니다.
빼곡하게 채워진 스케줄표.
오늘 스케줄이에요. 오늘 스케줄이 지금 총 10군데인데요. 오늘 제가 가는 곳만 3군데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되게 빡신 날이에요. 네. 힘든 거는 그때뿐인 것 같고요. 이게 웨딩 축가라는 게 진짜 정말 노래 부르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매번 새롭고 되게 설레는 일이기도 하고 두고두고 정말 되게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일을 벌써 한 10년 가까이 하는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이나 웨딩싱어로 활동한 그는 축가 분야에서는 알아주는 유명인이다. 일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축하해주는 자리. 오늘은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다.
이게 저희 정규 앨범이에요. 저희 2월 달에 나온 따끈한 앨범인데 여기 앨범 수록곡들이 되게 예쁜 곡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 두 분한테 여행 가시면서 들으시라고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하겠어요, 신랑 신부가.
아, 그럼요. 저희 뭐 오늘 어떤 사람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오늘 두 분한테만큼 제가 조용필이고 김범수겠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 곡 부를 때는 저 자리 서면 바로 틀어주시고요. 노래 끝난 다음에 간단히 멘트하고 네, 사인을 드릴게요. 한번 맞춰볼 수 있죠. 네.
소중한 결혼식에 행여나 실수를 할까 더욱 꼼꼼하게 체크한다.
그래서 더욱 하고픈 말, 고마운 말, 눈물 나는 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선물부터 드리고요. 제가 음향 맞춰봤는데 무난한 것 같아요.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노래하는 사람에서인지 몰라도 아무래도 이제 준비하는 동안부터 되게 설레이고 막상 이제 무대에 올라가고 또 마이크를 잡은 순간부터 다른 내가 되는 것 같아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제가 본명이 김희섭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한 김희섭으로 있다가 막상 무대 위로 올라가면은 노래하는 신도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바뀌는 것 같긴 해요. 네.
잠깐의 틈에도 연습에 매진하는 도영씨. 이런 열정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음악은 언제 시작하게 되셨어요?
음악은 되게 우연한 기회에 저희 때는 이런 요즘처럼 오디션 프로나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뭐 음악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군대에 갔다 와서요. 군대 갔다 와서 제가 음악 동아리 출신인데요. 거기서 졸업하기 전에 좀 추억거리 하나 만들어 보자고 가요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거기서 1등을 해버렸네요. <laughs> 거기서 작곡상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뭐 학교에서 좀 밀어주고 자연스럽게 데뷔를 하게 됐는데 그때가 벌써 23살이에요. 지금 그때까지만 10년이 넘었네요. 행복할 때는 뭐 노래하면서 행복할 때는 상당히 많은 편인데요. 우선은 이제 제가 노래를 하고 나서 일종의 모니터죠. 모니터가 자연스럽게 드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신랑 신부들한테는 오늘 예식 너무 좋았다고 이렇게 뭐 메시지가 온다든지, 아니면은 공연이 다 끝나고 나서 저도 몰랐던 그런 팬들이 되게 많은 이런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이런 거 보낼 때 보면, 아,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정말 공연을 나름 되게 열심히 하면서 살아왔는데 나를 많이 인정해 주는구나 싶을 때 아무래도 그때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악을 통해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 오늘도 진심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발걸음을 옮긴다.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 더욱 전진하는 계기부여가 결실은 영원하여야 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모든 순서가 끝나고 오늘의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 시간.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분 진주시 맞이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방금 전해드린 곡이요. 어떻게 보면 좀 식상할 수도 있는 제목인데 사랑합니다라는 곡이거든요. 오늘 새 출발하신 만큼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신랑 신부를 위한 두 번째 곡. 콘서트장에 온 듯 하객들의 반응도 뜨겁다.
그래서 더욱 하고픈 말, 고마운 말, 내 살리는 말, 사랑해 그대 정말 쑥스러워 평생 못하는 말. 그래서 더
네, 행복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감동적이고 멋진 축가였습니다. 우리 신도영 진짜 유명한 곡인 것 같은데요.
무사히 축하 공연이 끝나고 신랑 신부가 밝은 얼굴로 화답해준다.
예식마다 다 느낌 틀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반응이 좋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신랑 신부님이 너무 웃으셔가지고 기분이 두 배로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짱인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드는 궁금증. 10년 동안이나 축가를 불렀다면 부러운 마음도 들 텐데.
한 말씀 주세요.
부럽죠. 네, 저도 이제 홍기가 꽉 차서 집에 장남이에요. 동생이 벌써 결혼해서 조카가 둘인데 요즘 들어서 부쩍 되게 부럽기도 하고 되게 행복한 가정 한번 꾸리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절실합니다.
아무래도 나가주시고요.
결혼해야죠.
어머니 역할을
<laughs> 네, 이렇게 주말엔 진짜 대통령만큼 많이 바쁜데요. 그래도 바쁜 것보다는 기분 좋은 게 더 많기 때문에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숨 쉴 틈 없이 뛰어 도착한 곳은 바로
축하한다.
아, 진짜 고마워. 바쁜데 와줘가지고. 아, 너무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 진짜 고맙다.
너무너무 축하해.
고마워. 행복하게 잘 살게.
네.
진짜 고맙다.
되게 친한 친구인데요. 친구가 저랑 같은 날 또 태어난 친구예요. 그래서 또 의미가 있는 친구인데 잘해야지 잘해야지 그러면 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마음을 좀 비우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자 생각하고 하려고요. 네.
1년 동안이나 기다린 축가를 받는 소감은 어떠신지.
너무 진짜 고맙고, 그 친구한테 진짜, 아, 좀 떨리고 <laughs> 굉장히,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노래 불러줘서 고마워요.
결혼식을 기다리는 동안 도착한 반가운 메시지.
네, 첫 예식 축가 너무 잘 들었다고 지금 연락이 왔어요. 정말 좋죠. 왜냐면은 이분들한테는 정말로 진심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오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네, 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널 가진 이 순간 이젠 더 이상 부러울 게 없다고.
친한 친구 커플의 결혼식에서 부르는 진심 어린 사랑가.
친구가 불러주는 축하곡에 긴장됐던 신랑 신부의 얼굴도 여유를 되찾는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무 잘 부르시네. 노래를 너무 잘 부르길래 가수인가 생각했어요.
가수래잖아. 노래만 해도 먹고 살겠어요. 너무 잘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단체 사진까지 찰칵. 몇 시간 뒤, 숨 쉴 틈도 없이 바쁜 시간을 보낸 도영씨가 또다시 한강에서 분주하게 짐을 나르고 있다.
지금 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오늘 여기 그 모금 공연을 합니다. 여기서 모금 공연을 하는데 좀 비가 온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연을 하기로 해가지고 여기
우락부락한 근육맨도 아닌데 노래 부를 생각만 하면 힘이 솟아난다. 음악 친구들과 함께하는 나눔 활동. 이곳은 노래를 통해 자선 공연을 하는 곳이라 기계들을 세팅하는 것에서부터 자질구레한 일까지 모두 함께한다. 후배들이 먼저 분위기를 띄우며 공연의 열기를 끌어올린다. 궂은 날씨 속에서도 큰 호응을 보내며 응원하는 사람들.
그리고 저는 이별 노래 전문이지만 우리 이 네이쳐 신도영님께서는 사랑 노래 전문이십니다. 커플들께서는 손 잡으시고요.
1440번 계속 네가 생각나. 내가 좀 집착이 있나.
드디어 오늘의 메인 스테이지. 발라드, 락, 힙합 등 다양한 공연들 뒤로 도영씨의 달콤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공연장을 무심하게 지켜보던 아름다운 여성분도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그대에게 고백할게요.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비바람이 불어오는 한강변에 따뜻한 온기를 불러일으키는 도영씨의 목소리.
사랑해도 될까요?
제가 뭐 할 줄 아는 거는 음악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음악으로 좋은 일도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많은 사람께 도움이 된다는 것 자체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음악으로 정말 모든 사람한테 보탬이 되고 싶어요. 네.
그날 밤 인사동의 한 술집에 모인 도영씨와 친구들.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들 덕분에 도영씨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폈다.
예요.
부르라고.
되게 큰 커피숍 거기서 나와요. 그래서 처음엔 들었을 때, 어, 이거 오빠 노래 아니냐고 막 이랬어요.
형 노래 나와요, 거기.
그냥 헌혈하고 근데 제보가 고맙긴 한데 너무 웃기잖아.
형.
이게 뭐 TV에 나온 것도 아니고.
미안해요, 형. 아, 미안해요, 형. 일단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그거 하면서 즐거워하고 또 그게 앞으로도 또 가야 되는 그런 거, 그 자기 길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부럽죠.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는 거.
기타 친다고 손가락 묶었다라는 얘기도 들었고.
나름 뭐 괜찮았어. 그냥 또 좀 꾸며놓으면 괜찮았다. 얘도 그 당시에 이렇게 배 안 나왔었으니까.
도영씨의 재치 있는 입담에 분위기는 화기애애. 역시나 도영씨가 있는 곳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음악. 어디서 찾아 들었는지 기타를 들고 노래를 하기 시작한다. 어느새 술집 안은 미니 콘서트장이 되어버리고 옆 테이블의 손님들까지 즉석 팬들이 생겨난다.
여기 어떻게 보면 되게 자주 찾는 곳이에요. 네, 여기 오는 이유가 일반 그냥 뭐 인사동 뭐 찻집이나 술집이랑 좀 틀린 게 있다면은 여기 단순히 저희 술 먹는 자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과 다 어울릴 수도 있고 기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타 치면서 사람들과 좀 소통도 할 수 있고
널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 세상이 내게 준 가장 큰 선물이야.
그냥 음악이 전부인 것 같아요. 네. 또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 순간이 제가 가장 행복하거든요. 그런 행복을 죽을 때까지 계속 느끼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만든 노래를 뭐 슬픈 노래라면 노래 듣고 눈물 한 방울 찔끔 흘려주시고 또 아주 신나는 노래 들으면은 아, 이 노래 듣고 아, 노래 너무 기분 좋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더 이상 행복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음악으로 승부하는 또 대중들한테 되게 좋은 이미지로 남을 수 있는 그런 대중적인 뮤지션이 되는 게 앞으로의 꿈이고요. 그리고 그 꿈을 위해서 쉬지 않고 달려갈 생각입니다.
사랑노래 전문가로 불리는 가수 신도영. 그만큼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진심 어린 선물을 전해준다. 자신이 가진 재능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열정으로 삶을 살아가는 싱어송라이터 신도영. 앞으로 그의 따뜻한 목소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주며 더 많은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기를 힘차게 응원해본다.